안녕하세요. 오늘은 눈이 뻑뻑하고 따갑게 느껴지는 안구건조증에 대해 의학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안구건조증은 눈 표면을 적셔주는 눈물막에 이상이 생겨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눈물막은 단순히 물이 아니라 지방층, 수성층, 점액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균형이 깨지면 눈 표면이 제대로 보호되지 않아 건조하고 자극감이 생깁니다. 원인은 다양합니다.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 시간이 길어질수록 눈 깜빡임이 줄어들어 눈물이 증발하게 됩니다. 에어컨이나 난방기 사용도 눈을 더 건조하게 만듭니다. 나이가 들거나 폐경 이후 호르몬 변화가 있을 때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콘택트렌즈 착용, 일부 약물 복용, 혹은 쇼그렌 증후군 같은 자가 면역 질환이 있을 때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진단은 세극 등 현미경 검사를 통해 눈물막 상태를 관찰합니다. 쉬르머 테스트나 눈물막 파괴 시간 검사 등을 통해 눈물의 양과 질을 평가하게 됩니다.
안구건조증 치료는 원인과 중증도에 따라 달라요. 가장 기본적인 치료는 인공눈물 점안입니다. 증상이 심하면 항염증 점안제나 사이클로스포린을 사용해요. 눈물점 폐쇄술로 눈물 배출을 막기도 합니다. 환경 조절도 중요해요. 실내 습도를 높이고 화면을 오래 볼 때는 자주 눈을 깜빡이세요. 예후는 대부분 양호하지만 방치하면 각막에 상처가 생길 수 있어요. 조기에 진단하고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눈이 자주 뻑뻑하거나 시리면 안과 진료를 받아보세요. 오늘도 눈 건강 챙기세요. 구독 부탁드립니다.